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아니, 이낙연 계속 도발적인 발언을 왜 하는 줄 알아? 민주당의 의원 사십사 퍼센트가 전과자입니다. 도덕성을 잃었습니다. 우와, 다 지도 전과자고 민주당은 민주화 운동하면서 소극되신 분들 많으니까 전과 있는 분들도 있지. 이게 알면서도 일부러 이런 도발적인 발언들을 계속 하는 거야. 왜냐면은 탈당의 명분, 신당 창당의 명분이 아직도 안 쓴단 말이야, 얘들은. 그래서 계속 민주당으로부터 탄압받는 그림을 그려주려고 탈당 명분 만들려고 나가기 전까지 했던 거라고. 민주당이 폭발했다. 전과 이범 이낙연 추하다 못해 찌질하다. 막 깍깍대고 화내고 이러면 이낙연은 민주당과 대립각을 보이고 탄압받고 욕먹고 이게 탈당 명분이 될 거라고 계속 도발을 했는데, 그러면서 또 약 올려요. 사과합니다. 저는 민주당 국회의원 사십사 퍼센트가 전과자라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사십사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일 퍼센트가 맞습니다. 이렇게 약 올리고 장난질하면서 도발을 하는 이유가 탈당 명분, 창당 명분, 그리고 민주당과 대립각 보이기. 민주당과 대립각 보여서 보수 지지자들 중에 윤석열이 싫어진 사람들 그 대안으로 자기가 표를 흡수하겠다는 전략인데 잘 될 것 같지 않아. 이낙연은 문재인의 사람이라는 캐릭터가 너무 강해서 흔쾌히 지지할 만한 캐릭터가 아니라고. 이낙연은 진짜 파헤치면 끝도 없이 나오는 양파남인데 아들 병역 면제도 되게 의심스러운 부분이 많다? 이재명 아들 병역 면제였으면은 이재명 이미 대통령이고 뭐고 다 끝났고 난리가 났을걸? 근데 이낙연은 아들 병역 면제가 문제가 있었는데도 별로 언론이 호들갑 까지 않아. 그래 지금 양당 체제로 총선을 맞이하면 그 어떤 지역구에서도 이낙연의 납골당 사람들은 일 등을 할 수가 없어. 지역구에서는 한석도 차지하기 힘들어. 근데 이낙연 아들은 의사야. 부산대 의전원 나왔다고. 부산대 병원 뭔가 좀 냄새나지 않냐? 의사인데 코로나는 코로 나온다? 이런 실언도 하고 그랬잖아, 코로나 때. 아, 이 아들이 아버지의 엄중함을 못 배웠네. 이낙연은 말실수는 되게 조심하는 사람이거든. 직접적인 표현 안 하고 책임 안 지는 거에 전문가인데 아들은 아버지의 엄중 스탠스를 못 배웠어. 유튜브 방송 나서 코로나는 코로 나온다. <laughs> 현직 의사가 한심하지. 지 아빠는 민주당 코로나십구 재난대책 안전위원장인데 고대 나와서 부산대 의전원을 나왔거든. 근데 어깨 수술로 병역 면제를 받았대요. 아빠 찬스 쓰지 않았나 싶어. 조민이랑 똑같은 길이네. 고대 나와서 부산대 의전원. 변칙과 사기 얘네들 탈당했잖아. 이낙연도 탈당 선언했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 분위기가 장례식장 분위기래. 일 인 방탄정당 변질되었습니다. 다당제 시작해야 합니다. 이렇게 소중한 민주당의 자산이 떠나버렸으니 안 슬퍼? 장례식장 분위기잖아. 아, 슬퍼. 아, 암울하다. 이낙연과 변칙과 사기 애들이 나가니까 장례식장 분위기가 돼버렸어. 우리들은 엄청 슬퍼. 아싸 슬프다. <laughs> 지금 민주당의 분위기예요. 장례식장 분위기가 됐습니다. 눈물나게 슬퍼요. 아이고 슬퍼라. 지금 이재명 지지자들의 분위기가 이래. 지금 민주당 분위기야. <laughs> 현재 장례식 같은 민주당의 분위기입니다. 이낙연의 탈당으로 인해서. 이낙연이 탈당 파티를 한다고 신천지로 의심되는 세력들 모아놓고 탈당 파티를 했잖아. 백광현이 사회보고 그랬는데 여기 모여있는 꼬라지들 봐. 몇 명 되나. 야, 내가 한국 가서 정모를 해도 이것보단 많이 올 것 같아. 그러니까 이낙연 지지자들은 한 줌도 안 되는 애들이라고.
이낙연의 신당은 실패할 수밖에 없어. 두 가지 요건을 클리어해야지 창당하면 성공한다고. 첫 번째가 창당의 명분이 명확하게 서야 돼. 왜 창당을 하나. 그리고 두 번째, 강력한 지도자가 존재해야 돼요. 요 두 개 다 안 된다고. 지금 이낙연의 납골당이 창당하는 명분이 뭐가 있어? 그거 만들라고 나가기 전까지 난리를 쳤어요. 이재명 도발하고 민주당 자꾸 욕하고. 창당이 성공한 사례가 몇 차례 있었는데 김영삼이 한번 성공한 게 신민당의 김영삼, 김대중이라는 강력한 지도자가 존재했고 또 전두환 정권의 폭압 정치에 대한 반감, 이런 명분과 강력한 지도자가 존재해서 성공을 한번 했었어. 두 번째 창당 성공 사례가 새정치국민회의. 이때 김영삼 정권이 정치를 잘 못했고 경제도 파탄으로 이끌었고 그리고 민주당은 리더십 부재로 심각한 당내 계파 갈등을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계 은퇴를 선언했던 김대중이 국민회의를 창당하면서 제일 야당의 지위를 확보하면서 성공한 사례지. 김대중, 김영삼 정도의 강력한 지도자의 인기, 팬심이 있는, 이낙연은 팬심 없어. 신천지표 한 일, 이십만 표밖에 없는 애야. 민주당 지지자가, 이재명 지지자가 누가 얘를 쫓아가겠니? 그리고 이낙연의 정치력이 뭐가 있어? 강력한 지도자 아니지. 얘는 조중동이 만들어준 캐릭터라고. 인기도 없고 강력한 정치 지도자의 면모도 보여준 적 없고 그래서 실패할 수밖에 없어. 세 번째 열린우리당도 창당 명분이란 게 동교동계의 구태 정치에 반발한 당내 소장파 개혁 세력이 열린우리당 창당했고 노무현이라는 강력한 지도자 있고 또 구태 정치 동교동계다 이러면서 새로운 개혁을 하려는 명분이 확실히 있었잖아. 그래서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요 정도의 거물급 정치인이고 팬심을 이끌고 다니는 정치인이 창당 명분이 있어야 성공하는 게 창당인데 이낙연이 창당 성공 요인을 갖춘 게 없다고. 민주당을 탈당한 명분은 없어. 그냥 이재명이 싫어, 개딸당 싫어. 이게 말이 되는 거냐? 이게 탄압이냐? 지네들이 이재명을 탄압해놓고선 지네들이 나가. 말도 안 되는 명분이라고. 신천지로 의심되는 문파 애들이 문재인한테 최후 통첩을 또 날렸어요. 얘들도 내부 분열될 거야. 문재인 대통령님의 계속되는 이낙연 푸대접, 우리 문파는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은 이낙연 신당의 합류 여부를 결정해 주십시오. 이재명입니까? 이낙연입니까? 지금 문재인은 지네 청와대 파벌, 친문 세력들 다시 총선에 앉혀놓으려고 민주당 하나가 되자는 개소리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이낙연을 쌩까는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데 싫겠지, 문파 애들은, 신천지 애들은. 그러면 문파 애들이 문재인 까고 이러면서 분열되고 좋다, 좋은 그림이야, 아주 좋아. 그런데 정치 센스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일부러 이낙연 창당 명분을 만들어 주려는 것인지 민주당 좀 바보 같은 정치인들이 자꾸 이낙연 창당 명분 만들어주고 있어. 이낙연 정계에 은퇴하라, 이낙연 탈당 및 창당 비판 기자회견 이런 거 하면서 왜 이낙연이 탄압받는 그림, 민주당으로부터 공격받는 그림을 자꾸 그려주냐고. 정치인들 바본지 정치 센스가 없는 건지 이낙연 오히려 키워주려고 이 짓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다만 왜 해? 그냥 개무시하면 되는 거야. 그냥 개무시해주면은 얘들은 알아서 찌그러드는 애들이라고. 이낙연의 납골당 애들은 무시하면 되는 거야. 이거는 일부러 그런 건가 모르겠어. 더민주 전국혁신회의는 그래도 좋은 사람들인데 이거는 정치 센스가 없는 거지.
정세균은 끝까지 이재명 조지는데 이재명한테 분열이 민주당에서 일어나면 당신 책임이라고 했더니 답이 없었대. 아, 그럼 무슨 답을 해줘야 돼? 아이고 그런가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제가 당대표에서 내려올게요. 이래야 돼? 정세균도 개다. 정세균 문재인이 임명한 총리 아니요. 국민의힘은 변하려고 노력하는데 민주당에는 그런 게 안 보여. 아니 계속 이재명의 민주당을 분열시키고 갈라치기 해온 게 친문 세력들이고 민주당의 적폐들인데 정세균 짜증나 죽겠어. 정세균 동생 전북 쪽에 출마한다고 하던데 걔 총선 나오면 안 된다. 윤영찬은 변칙과 사기 요 네 명 중에 한 명 이탈해서 자기는 이제 탈당 안 하겠다. 민주당에 남기로 결정했대. 어렵고 힘든 결정이었댄다. <laughs> 민주당을 버리기에는 그 역사가 김대중 노무현의 흔적이 너무 귀하대. 그 흔적을 지키고 더 선명하게 닦는 게 자기 소임이래. 근데 왜 윤영찬이 탈당 기자회견하기 이십 분 전에 갑자기 급선회해서 잔류하기로 했나? 그게 두 가지 의도가 있어 보여. 첫 번째는 자기 지역구 경쟁자였던 현근택 변호사한테 맨날 밀렸었잖아. 현근택한테 민주당 내에서는 십칠 대 삼십으로 완전 처발리고 있었다고. 윤영찬은 인기가 없잖아 민주당에서. 근데 현근택이 지금 당으로부터 징계 먹을 것 같고 성희롱 발언했다고 해서 남아있다가 떨어지면 자기가 지역구 낼름 해야지 이러려고 남는 것 같고, 첫 번째 이유는. 두 번째 이유는 이 윤영찬이라는 자는 문재인과 이낙연 사이의 메신저 역할을 하는 이라고. 이낙연의 완전 꼬봉 역할을 하고 있잖아. 미국 가기 전에도 이낙연과 함께 양산 사저 가서 요 사이에서 메신저 역할을 하는 프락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문재인의 메시지와 이낙연의 메시지를 계속 자기가 듣고 당 내부를 어떻게든 이간질시키고 이재명 죽이기를 하려고 남은 것 같아. 요즘에 이낙연은 항상 윤영찬 데리고 다니잖아. 미국 갔다 와서도 양산 사저 가는데 윤영찬 데리고 갔잖아. 이렇게 알콩달콩 박정희 막걸리를 다섯 병을 처먹고 창당하겠다는 박근혜, 박정희 좋아하는 친박 세력들에게 어필하는 이런 그림까지 그렸지. 그래서 윤영찬은 남아있으면서 총선도 한 자리 운 좋으면 차지하고 문재인과 이낙연의 메시지를 자기가 계속 당 내의 친문, 친낙계 의원들한테 전파하면서 이재명 죽이는 헤드쿼터 역할을 맡지 않을까 싶어. 그런 건 인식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이 자식이 무슨 발언을 하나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 돼. 째려보고. 고민정 이 여자는 모르겠어. 나 진짜 환장하겠어. 이 여자는 진짜 생각하는 게 있나 싶어. 문해야. 문해충으로 나는 보여지는데 자기가 윤영찬 탈당을 이렇게 열심히 막았더니 돌아오는 건 손가락질 뿐이군요. <laughs> 자신아 까잡어. 고민정은 진짜 문재인 팔이해가지고 정치판에 데뷔한 여자 아니야. 문재인 좋아서 난리라고 얘는. 문재인 지킴이 한다고. 아니 추미애가 오선 의원까지 하면서 잘 밭을 갈아놓은 광진 지역구를 문재인이 추미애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시키면서 그 자리를 낼름 고민정이 쉽게 의원이 됐다고요. 고민정이 무슨 정치력이 대단해서 오세훈한테 이겼겠어? 추미애가 오선 의원을 하면서 그 광진 지역구를 잘 키워놨지. 날로 먹은 거라고. 날로 먹을 수 있게 문재인이 추미애를 법무부 장관으로 강등을 시키면서 그 자리를 차지한 거지. 낼름. 윤영찬은 탈당을 왜 막어? 문재인의 지령이 있었겠지. 또 윤영찬 여기 남아서 우리 메신저 역할 해야 돼. 그러니까 너가 잘 막아놔라. 고민정은 이렇게 비벼대면서 잡는 거는 젊은 여자가 팔을 이렇게 찌찌에다 대면은 내게 이 나쁜 지집애. 그리고 포옹을 하면 유부남이고 유부녀인데 이렇게 공식적인 행사에서 허리 쪽으로 손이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여성의 어깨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토닥토닥 요 정도 해줘야 되는 거야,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근데 어디라고 유부녀 허리 쪽으로 손이 슉 들어가니? 요거는 아주 둘이 사귀는 게 아닌가 의심이 갈 정도라고. 하여튼 둘이 되게 가까운 관계 같아. 우리 남성 시청자분들 막스그라 보고서 지금 굉장히 민감한데 말이야. 어? 옳지 않아. 넥타이를 고민정이 고쳐주는데 왜 이렇게 재수없는 눈빛으로 쳐다보니? 이거 시선 강간 아닙니까? 빼미 여러분들, 문재인이 여성에게 시선 강간을 했습니다. 증거 현장이 있는데 왜 문재인을 안 까시나요? 우리 페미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음흉스럽게 왜 쳐다봐? 아, 재수없어 죽겠어 난 진짜. 저 눈빛은 감정을 실은 눈빛이라고. 하여튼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문재인이 인재 영입 일 호로 고민정을 찍었어. One pick. 얘가 마음에 든다. 느낌이가 좋았나봐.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다만 둘이. 그래서 문재인의 복심 전략가인 양정철이 이렇게 또 허리 쪽에 궁디 팡팡 해주면서 인재 영입을 딱 해주지. 고민정은 이백 퍼센트 내각제파지. <laughs> 말해 뭐해. 말 안 해도 유튜브지. 고민정 귀엽잖아. 티비에도 나오던 여자고. 모르겠어. 공정한 방식으로 인재 영입이 됐겠지 뭐. 윤영찬을 탈당한 걸 고민정이 막았다. 느낌이가 온다. 그리고 문재인의 사람인 윤건영이 부탁드립니다. 윤영찬의 그 마음을 조롱하지 말아주십시오. 윤영찬 가바친 거 봐라. 세 분 의원님의 탈당이 참 아픕니다. 어쩌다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는지요. 어렵게 남아주신 윤영찬 의원에게 고마운 마음입니다. 부탁드립니다. 윤영찬의 그 마음을 조롱하지 말아주십시오. 남은 사람의 마음까지 깎아내리는 것은 당과 대표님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신아 까잡서. 이재명 지킬 땐 안 지키고 문재인 팔이해서 돈과 권력을 찰지게 누린 운동권 청와대를 진짜 줄 서놓고 빠따질 해야 돼. 지금은 상처를 극복하고 총선 승리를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상처를 만드는 장본인들이 너네 친문 세력들이라고. 민주당 갈라치기 계속 해온 게 친문이야. 문재인과 친문. 윤건영도 운동권 세대로 빡시게 화염병 던지던 사람이고 젊어서 대학생 때 화염병 좀 던진 걸로 평생 돈과 권력을 누리지. 문재인이 하는 거 다 하는 들이야. 언론중재법 반대하는 들이 다 친문이야. 윤건영. 언론중재법이 통과되면 언론이 피해자처럼 비칠 수 있어서 반대한다. 이게 말이야 똥이야. 방군지 뭔지 개소리야. 썩은 언론을 개혁하자는 언론중재법이 통과되면 언론이 피해자처럼 비춘다고? 어이구야, 언론개혁해서 깨끗한 언론 만들면은 지들도 편한 거 아니야. 양상문의 대변인이야. 문재양 대변인 역을 지금도 맡고 있어. 그래서 모든 지령들 텔레그램으로 받아서 민주당 갈라치기 하고 이재명 죽이는 짓을 하는 윤건영이야. 또 고민정도 언론중재법은 야당 언론과 합의를 이룬 뒤 처리해야 합니다. 필요 없이 민주적인 척한다. 언론개혁, 검찰개혁 하라고 백팔십 석 밀어주고 지지율 빵빵하게 지지를 해준 거 아니야, 민주당 지지자들이. 근데 무슨 야당 언론과 합의를 이뤄. 단독 통과 가능한데 백오십일 석만 넘으면 자체적으로 통과 가능하잖아. 근데 백팔십 석 가진 민주당이 아주 신사적으로 민주적으로 야당과 언론과 합의를 보고 처리를 해야 된대요. 언론 사주와 언론 노동자를 한 패거리로 취급한 게 아닌가요? 자신아 까잡어. 너도 자신아 먹어. 가평잣 까잡수세요. 김영배 의원도 단독 처리하면 앞으로 다른 법들도 단독 처리하게 될 것. 아니 단독 처리하라고 몰빵으로 총선에서 표 몰아준 거 아니야. 그러면은 백팔십 석 가지고 항상 야당하고 합의를 보고 걔네들 비교 맞추면서 법을 통과시키라고? 미쳤네, 미쳤어. 홍영표 얘도 친낙 친문이지. 홍영표 검색해봐. 홍영표 친일파. 구글에 검색하면 기똥차게 나와. 이 할아버지가 아주 등급 높은 친일파였어. 왜 민주당에 있는지 난 이해가 안 가는데. 사칠 재보궐선거 패배한 교훈 잊었나? 선거에 불리하다. 언론을 아닥을 시켜야지. 언론중재법을 통해서. 그래서 공정한 환경에서 총선을 맞이하고 선거를 맞이하면은 오히려 민주당한테 유리한 거지. 선거에 불리하대. 이런 미친 개 논리들을 주장하면서 홍영길 전 대표가 밀어붙였던 언론중재법을 무마시켰어요. 막아버렸다고. 이게 다 문재인 꼬봉들의 업적이야. 지네들이 자체적으로 한 거겠어? 문재인의 지령이 내려오니까 하는 거지.
이언주 같은 꺼져 고민정 이러면서 일진 역할을 하는 반문 정치인도 좀 필요한 것 같아. 문재인 싫어서 탈당하는 여자 아니야, 이언주. 이언주 자리 없을 때 이재명이 끌고 와서 민주당 내에 페미 정치인들, 고민정 같은 친문 여성 정치인들 다 구리치고, 왜냐면 여자의 적은 여자거든. 이언주가 전투력이 세요. 이언주 같은 인재가 고민정 같은 애들 좀 다구리 쳤으면 좋겠어. 왜냐면 이재명이 얘들 군기 반장은 못하잖아. 군대 갔다 온 애들 알지? 말년 병장이 군기를 못 잡아 원래. 그때 상병 꺾인 애들 그 정도 애들이 군기 잡는 거지. 이언주 정도면 군기잡이로 말빨도 좋아요. 변호사 출신이고. 그리고 문재인을 싫어해. 반문이란 말이야. 그럼 친문 세력도 싫어하겠지. 활용 가치가 있어 보인다고 나는. 이언주가 중요한 건 아닌데 친문 세력들의 업적이라고. 윤건영이라는 자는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 만든 야. 윤석열을 민 핵심 인사가 양정철, 노영민, 윤건영이야. 요새 문재인과 함께 윤석열 검찰총장 만들고 대통령까지 만들어준 거라고. 윤건영은 적폐랑 한 몸이야. 문재인의 사람들, 청와대 사람들은 최소 구십 퍼센트는 적폐랑 한 몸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 윤재관이란 듣보잡도 설치던데 걔도 이재명 예전에 까던이고 걔 조심해야 된다. 걔를 문재인이 책도 추천해주고 밀어주는 거는 위험하다는 얘기야. 문재인이 미는 애는 위험하다. 근데 아무리 밀어도 양정철, 노영민, 윤건영이 윤석열을 검찰총장을 밀어도 최종 책임의 인사권을 행사한 건 문재인 아니야. 문재인이 임명한 거 아니야. 또 문재인이 최고 개라는 거야. <laughs> 사실 아니요. 윤건영은 또 이랬지. 김해 봉하마을 갔다가 돌아가는 길에 이런 에스엔에스를 남겼어. 새 혁신기구에 당 지도부가 정권을 위임해야 한다. 그러니까 비대위 이런 거 하면은 조국 안 치고 이재명은 당대표 내려와야 한다. 이런 얘기 했지. 비대위 가능성까지 내비쳤잖아. 비대위원장으로 원래 조국을 안 칠 계획이었다고. 근데 조국은 진짜 말년운이 안 좋아. 어찌됐건 친문 쪽에 줄 서가지고 이재명을 대체하는 역할을 맡았는데 지금 그거 못하니까 내각제 개헌의 홍보대사 역을 지금 동춘 서커스단도 아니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내각제 개헌 선동질하고 다니고 있어. 이재명이 죽지 않음으로써 가장 큰 피해자는 조국이다 지금. 조국 괴로운 게 얼굴에 난 보이거든. 윤건영은 문재인의 메신저지, 대변인 역할을 아직 맡고 있어. 문재인 전 대통령 정치 일선 나서는 일 없을 것. 자기가 대신해서 메시지 전파하고 이래요. 텔레그램 통해가지고 문재인하고 내통하면서. 문재인 텔레그램으로 지령 내린다는 건 조선일보 기사에 나왔었어. 지금까지 설명한 윤건영, 고민정, 정청래, 의심스러운 자들 이렇게 방송에 초대해서 세탁해준 자가 털보 김어준이에요. 전광훈 사탄 목사가 이낙연, 정세균, 김진표는 정상이래잖아. 이재명계는 간첩이고. 어... 이낙연, 정세균 총리 누가 임명했나? 문재인이 임명했지. 김진표 국회의장 만들어준데 판 깔아준 건 또 문재인이야. 전광훈은 파헤치고 세무조사하고 탈탈 털면 문재인 임기 내에 깜빵 보낼 수 있다고 백 퍼센트. 이재명 털듯이 전광훈 털어봐라. 얘 징역 오십 년 이상 나온다. 안 털잖아. 무죄 받고 더 세를 불리고 있잖아. 윤건영이 윤영찬 카바치는 에스엔에스 남겼잖아. 윤영찬 욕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이런 에스엔에스 답글을 누가 달아놨어. 조롱하지 말라. 후후. 사람의 언어 속에는 그가 품는 인격만큼 표현되는 법이고 그 사람의 마음이 글로 표현되는 법이죠. 그로 인해 평가받는 것 또한 자신의 몫일 것입니다. 윤건영한테 윤건영 의원님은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테러가 발생한 직후 삼 일에 지역구 단체 문자에 아무 일 없는 듯 새해 원하는 대로 잘 진행되시냐 태평한 문자를 보내시더니 이재명 테러 암살 미수 사건은 진짜 경악을 금치 못할 대사건인데 친문 세력들은 그렇게 충격적으로 받아들이질 않더라고.
알고 있었던 것인지 뭔지 모르겠다만 태평한 문자를 보내잖아. 심지어 지지자들에게 수박이라 비판받는 홍영표, 강병원, 박용진 등도 페이스북에 이재명 테러에 대한 걱정과 우려를 남겼는데 아무런 글도 남기지 않으셨던 윤건영 의원님께서 윤영찬 의원에 대한 일이 급발진의 쉴드 및 옹호의 글을 빛의 속도로 올리시니 너무나 충격입니다. 윤석열 정권에 대한 어떠한 목소리도 내지 않고 오직 이재명 당 대표님에 대한 비토와 개인의 영달을 위한 정치를 일관하던 자들을 이리 감싸는 것은 그들과 깊은 심리적 연대가 있으신 겁니까? 아니, 같은 수박이고 적폐랑 한 몸이란 얘기지. 인간성을 놓지 맙시다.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마음을 들키지 마십시오. 찔리겠다 윤건영. 윤재관도 이재명을 걱정해주는 척 쇼를 하는 에스엔에스들 날리고 있는데 윤재관이 문재인이 임명한 청와대 비서관 아니야. 국정홍보, 또 청와대 부대변인까지 맡고, 얘는 언젠가 이재명 뒤통수 치고 칼침 놓을, 야, 지금 이재명 가바치고 찬양하는 척 쇼를 하고 있지만 절대 청와대 사람들은 믿으면 안 돼. 그래도 괜찮은 청와대 출신 분도 있긴 있어. 근데 일단은 째려봐야 돼. 문재인 청와대 사람들은. 박영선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도 문재인이 임명한 사람이지. 이재명 리더십에 문제가 있대. 그래서 자기는 이준석, 이낙연과 함께 할 거래. 어, 제발 좀. 아이고, 아유, 나가세요, 나가세요. 아, 이게 이준석과 이낙연이 하나가 되겠다는 얘기구나. 나가겠다는 선언은 아직 안 했어. 이재명 리더십이 지금 최고조인데 이재명 캐릭터 하나로 민주당이 지금까지 지지율 높여오고 있는 건데 무슨 개소리냐. 박영선이 문재인이 임명한 엠비씨 언론인 출신 아니야. 언론인 출신들은 다들 쓰레기가 된다. 정치판에 들어오면. 이 여자도 이명박 깐다고 하고 기자 할 때는 열심히 다니더니 이 여자가 문재인이 임명한 거 아니야. 아니 무슨 기자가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이야. 산업을 뭘 안다고 박영선이. 그리고 김현미 그 여자를 왜 국토부 장관 임명을 해? 부동산 중차대한 일을 왜 경제 전공자도 아니고 부동산 경제 실무를 본 적도 없는 그냥 운동권에서 설치다가 김대중 비서 역하면서 정치판에만 설친 여자를 아무 문외한을 왜 믿고 국토부 장관을 맡기냐고. 김현미는 연대 정외과 나와서 학생운동 좀 하다가 김대중 쪽에 줄 서가지고 정치판에 들어선 여자야. 별 경력이 없어. 금융, 경제, 부동산 아무것도 몰라.